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제니의 물건입니다. 삼성 인덕션 1구짜리 제품 오늘은 리뷰해 보겠습니다. 당근에서 사왔습니다. 인덕션은 설치할 수 있는 매립형 제품이 있고 제가 구입한 것처럼 전기 코드에 꽂아서 그냥 올려놓고 쓸 수 있는 이런 제품들이 있는데요. 앞으로 인덕션으로 교체할 생각도 가지고 있는데 우선은 어떨까 싶어서 이렇게 1구짜리로 구입을 해봤습니다. 인터넷 최저가로 한 86,000원 정도 하는 제품이고 당근마켓에서 새 제품을 70,000원에 팔고 있어서 사왔습니다. 아무래도 가전제품을 구입하면 이렇게 사은품으로 주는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분도 사은품으로 받았는데 안 써서 이렇게 팔게 됐다고 하네요. 저도 이번에 가전제품 새로 맞추면서 받은 소형 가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믹서기나 토스트기, 냄비, 칼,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당근에 팔까 생각도 했는데 판 거는 없고 주변 사람들 나눠주거나 했습니다. 여기에 주의사항이 적혀 있는데요. 이게 아무래도 열을 많이 사용하는 제품이다 보니까 단독으로 꼭 콘센트를 꽂아서 사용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멀티탭 같은 데다 꽂으면 이제 과열되면 자동으로 전류가 차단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지 않도록 꼭 단독으로 사용하라는 안내 문구가 적혀 있었습니다. 일단 첫인상은 봤을 때 굉장히 깔끔하고 예뻤고요. 제가 삼성 제품을 선택한 이유는 아무래도 가전제품이다 보니까 브랜드가 없는 제품보다는 좀 AS를 잘 받을 수 있는 삼성이나 LG 제품 위주로 보게 되었습니다. 집에서 요리할 때 가장 자주 사용하는 휘슬러의 비세오 세트를 테스트해 봤습니다. 저는 몇 년 전부터 인덕션 구매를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제품 살 때도 인덕션 되는 제품인 거 알고 샀고요. 물론 가스레인지를 써서 인덕션 기능을 쓸 일은 없었지만 이렇게 드디어 빛을 보게 되네요. 이게 터치식으로 해서 버튼을 가볍게 누르면 열이 올라갑니다. 일단 7단으로 맞춰놨고요. 이 인덕션을 지금 사고 새로운 문제를 하나 발견했는데 저희 집 고양이가 엄청나게 관심을 보입니다. 원래 가스레인지는 안쪽에 있어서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이게 나와 있다 보니까 카운터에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9단으로 올려봤고요.
이게 생각보다는 소음이 좀 있더라고요. 단수가 높을수록 소음도 더 커졌습니다. P 모드로 해서 터보 모드로 물이 더 빨리 끓게 해봤습니다. 근데 되게 깜짝 놀란 거는 생각보다 물이 정말 빨리 끓었어요. 가스레인지보다 인덕션이 열 효율이 더 좋다고 들었는데 확실히 그렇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 아시겠지만 인덕션이랑 하이라이터라는 건 좀 다르거든요. 저 예전에 살던 집은 하이라이터였는데 그건 상판이 뜨거워져서 좀 위험하기도 하고 열 효율도 별로 좋지 않습니다. 제가 냄비를 찾는 동안 고양이가 또 이렇게 와서 탐색을 하고 있었군요. 자, 두 번째 냄비 테스트 해볼게요. 요거는 가전제품 사고 받은 거라서 인덕션이 겸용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는데 IH라고 적혀 있는 걸 보긴 한 것 같거든요. 그 IH라는 표시가 인덕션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는 표시입니다. 자주 쓰는 팬이라서 되면 좋을 텐데 물을 넣고 끓여보겠습니다. 이번에도 9단으로. 열이 살짝 올라오는 것 같거든요. 오, 물이 끓습니다. <gasps> 이것도 되네요. 정말 잘 됐네. 앞으로 자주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주 쓰는 후라이팬도 되네요. 너무 좋다. 제가 지금 금식 중이라 음식은 못하는 게 너무 아쉬운데 내일 아침에 눈 뜨자마자 요리를 해야겠어요. 궁금했던 게 여기 열이 남아있는지 약간 열감이 있어요. 손을 대면 뜨거울 것 같아요. 굳이 손을 대보진 않겠습니다.
제가 떡볶이나 찌개 끓일 때 자주 사용하는 냄비도 한번 테스트를 해봤어요. 이거는 제가 확인을 못하고 사서 될지 모르겠네요. 일단 9단으로 맞춰줬는데 이렇게 삑삑 밑에 보이시죠? 저런 표시가 뜨는 거는 인덕션 용기가 아니라는 뜻이래요. 저도 사용 설명서를 보고 알았습니다. 손을 대봐도 아무 반응이 없더라고요. 너무 아쉽습니다.
못한 변수가 생겼네. 여기다 인덕션을 놓으니까 고양이가. 자, 테팔의 코팅팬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왠지 될 것 같은 좋은 예감이 드네요.
왜 좋은 예감은 늘 틀리는 걸까요? 보시다시피 밑에 전용 용기가 아니라고 뜨네요. 이건 못 쓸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이걸 판별할 수 있는 방법이 쉬운 방법이 있었네요.
뭐냐면 이렇게 자석 있잖아요. 자석을 붙여보는 거래요. 자석을 한번 붙여볼게요. 이거 아까 됐던 거죠? 짠! 이렇게 자석이 잘 붙습니다. 이거 되고요. 안 됐던 용기 이거. 지금 보니까 딱 봐도 안 되게 생겼네. 붙지 않습니다. 테팔 코팅팬 안 붙습니다. 안 돼요.
아무래도 요리하는 걸 찍다 보니까 가스레인지가 안쪽에 있기도 하고 그래서 촬영하기 좀 어려운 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인덕션은 아무래도 개방된 공간에서 쓸 수 있어서 촬영하기도 좀 좋아질 것 같고, 그리고 샤브샤브 먹거나 이제 고기 구워 먹거나 할 때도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